땡이돌 울트라웨어. 하루 종일 숨쉬는 편안함. 밝고 화사한 피부. 이젠 땡이돌에 정착해. 말이 더 필요해? 땡이돌 울트라웨어. 랑콤. 뉴 어드밴스드 제니피끄. 칠 일 만에 광채나는 밝아진 눈가. 지금 제니피끄로 안티에이징 시작하세요. 뉴 어드밴스드 제니피끄 아이크림. 랑콤. 뉴 클라리피끄 듀얼 에센스. 사용하시기 전에 두 가지 에센스층이 섞이도록 흔들어주세요. 병 안에 있는 휘스크가 잘 섞이도록 도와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잘 섞인 에센스를 손에 덜어서 피부에 흡수시켜주세요. 각질과 모공을 케어하고 수분 보충까지. 맑고 투명한 피부 완성! Enzyme science로 깨어나는 피부 리듬감. 새로운 차원의 투명함을 열다. 뉴 클라리피끄 듀얼 에센스. 랑콤.